안녕하세요. 굴삭기mania입니다. 이 경운기를 저번에 작년이죠, 작년에 저걸 들었다가 떨겼어요. 떨겨가지고 이 밑에 하부가 깨졌어요. 하부가 깨져가지고 그 하부를 교체해야만 올겨울에, 올 봄에 이제 또 쓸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 꺼내내고 있는. 아이고, 또 떨어졌네. 아씨, 왜 자꾸 떨어뜨리지? 혼자 하면 이래. 아씨. 그래도 더 이상은 깨진 곳이 없네요. 다행히. 아, 깜짝 놀랐네. 로프를 약한 걸 썼어요. 그때 들었다가 딱 떨어뜨렸는데 여기가 이렇게 깨진 거예요. 여기가 또 쫙 깨졌죠. 쭉 깨져가지고 지금 요거를 바꿔야 돼요. 요거를.
저기 달려져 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해체했으면 편할 텐데, 일단은 뭐 띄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뭐 여기서 해결을 해야죠. 안 빠질 때는 결국에 가서는 그냥 두들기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두들겨서 이 속 안에 있는 먼지를 다 빼내야만 빠진다는 거죠. 이게 원체 오래된 거라서 이렇게 빠지잖아요. 이게 빠졌어. 이제 저거를 빼는 게 문제인데 잘 빠져주려는가? 요 글씨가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은 640인가 840인가 32, 요게 요렇게 들어가야 되고 보이게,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요렇게 들어가야 돼요. 요렇게 요렇게. 아셨죠?
요거 기억나시는 분들 있을 거요. 요게 지금은 이걸 팔아요. 가스케트를 파는데 그전에는 다 이렇게 떠갖고 했지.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이제 표시한데 여기 이제 구멍 있잖아요. 구멍을 찾아서 두들기는 거예요. 원래 이게 그전에는 동그란 저 베어링 있잖아요. 베어링 볼트를 갖다가 끝에다 딱 깨워가지고 심지로 다 깨워가지고 동그랗게 해서 톡톡톡톡 치면 싹 들어갔지 이게요. 근데 이게 오래간만에 하다 보니까 그런 건 없고 이렇게 해서 그전엔 다 이렇게 했지 뭐.